발리라. 그 상대는 말퓨리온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등 뒤를 조심해.
드루이드니까 어그로 들어겠죠? <laughs> 절개도 잘하면 들고 가야 되는데. 그래도 이거 선공이니까 이거 하나라도 빼고 칼잡이 강도나, 아, 칼잡이 강도 뽑는 게 최곤데. 맹독? 빛이네? 어그로 아니네요.
한번 가볼까?
이러면 저도 약간 여유가 있긴 한데요. 저 템포 잡아야 되긴 해요. 그래도. 요원 요원.
한번 가볼까?
다음 턴 4코. 비치정령 나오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 제일 좋죠. 하지만 한점 쉬었고. 근데 그럴 거면 동전 비치꽃 할 필요가 없었는데. 나왔다. 이건 좋아요.
탈춤을 시작하자.
어? 나도?
내가 두고
마나 따라가죠 이러면. 비치꽃 좋았다. 진심. 육성. 아, 이거 무기만 달려 있었어도 진짜 더 괜찮았는데. 먼저 이거 깔아버리면 드루 입장에서 진짜 답이 없거든.
이 친구 끝내주네.
한번 가볼까?
휘둘러치기 여기다 쓰겠죠? 그럼 휘둘 쓰고 나머지 2코 남아서 또 영능 누르고 한 대 치고 턴 넘길 거야. 그럼 나는 다음 턴에 복덩이 내면 되죠? 오, 휘두를 안 쳐. 너무 쬐는데?
탈춤을 시작하자.
어? 진심 좋은데?
우리는
한번 가볼까?
어이, 깜깜한 거 좋아.
좋은데? 좋은데? 백만님 안녕하세요. 별똥별 없으면 이거 필드 정리 깔끔하게 못하죠? 뭐 아니면 휘둘휘둘인데 휘둘휘둘 한다고 해도 정신자극까지 써야 돼서 선벌. 그럼 필드에 3마리 남아있고 다음 턴에 복덩이 나오면 9-9고 필드는 제가 계속 잡고 있죠? 오케이. 어? 되게 넣었어? 야 진짜 12급은 어썸하다.
보물을 찾고 있나요?
너무 여유 부리는데?
주겠어?
야, 어썸이야 어썸. 강력하죠? 드루가 이거 잡을 거 자연화밖에 없어. 이거 할라고? 허허. 저거 하려고 그랬다고? 세상에. 12. 아깝다. 아까워라.
한번 가볼까?
423kg님 안녕하세요. 비취개수도 하나 빠졌고 이거 하나만으로는 안되고. 8 1 모자라죠? 이러면? 이거랑 이걸로 치고 이걸로 치면은 뭐 절개나 뭐 나올 거 많은데.
한번 가볼까?
이건 내 복덩이. 상대방이 이상했어요. 이거는 상대방이 너무 이상하게 플레이했어. 보면서도 어? 왜? 왜 지금? 약간 계속 이랬어. 님인가?
발리라. 그 상대는 가로시.
무슨 덱을 하셔서 5급까지 올라가셨습니까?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뗀석기인 이유는 그 흑요석
등 뒤를 조심해.
파편이 뗀석기처럼 생겨가지고. 쾌전사로 5급까지 올라갔다고요? 그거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 그건 전설도 찍을 수 있어요. 아, 퀘스트면 좀 힘든데. 퀘스트면은 진짜 2코 3코 얘네들 이득 진짜 많이 봐야 돼. 오잉? 개꿀.
2, 3, 4. 이거 지금 그냥 다 해서 이거 한번 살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진심. 해보자.
선택지가 정말.
이게 상대방 구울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을 때 이걸로 한번 더 들어보는 게 너무 이득이라 이거 째고 한번 달려볼만해.
한번 가볼까?
꼬롱꼬롱 좋아요. 이거 이번 턴에 못 죽이면은 진짜 완전 완전 유리. 도끼, 구울 딱 두 장. 그거 말고 없거든요. 도끼, 구울. 아니면은 막 물밥 써야 돼요 여기서. 물밥? 오케이. 오케이. 너의 마음 잘 알아.
드셔볼 텐가?
요즘 방막 다 쓰더라. 코로크론 진짜 좋다. 근데 잘 뺏어왔다. 진짜 잘 뺏어왔어요. 방패 밀쳐내기 안 뺏어온 게 어디요?
고통이 나를 부른다.
맞춤형 갑옷입니다.
탈춤을 시작하자.
한번 가볼까?
이기자. 여기다 난투 쓰기 진짜 싫을 거거든요. 다음 턴. 썼어? 이거 이러다가 1-1짜리만 안 나오면 돼요. 다 괜찮은데. 응, 그래. 어? 킹모쉬? 킹모쉬가 나와버렸네.
탈춤을 시작하자.
오, 이거 야생 안 갔구나. 개꿀. 허허 허허허
한번 가볼까?
허허허허. 개꿀이야. <laughs> 아, 역시 사기를 쳐야 된다 이 덱은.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달달하죠. 뗀석기도 나와서 뗀석기에 식인꽃이 가능하다. 상대방 난투 한 장 빠졌고 다병이 때리면 된다.
작동을 중단합니다.
한번 가볼까?
다음 턴에 복덩이 나오면은 9-9다.
태고의 비룡 쓰겠죠? 여기서. 그럼 나는 광란 발을각이 나온다. 마격. 여기서 마마를 했네? 혹시 그럴 것까지 있었나? 아, 이건 근데 좀 손패가 여기서 꼬였다. 들어봐야겠죠, 이거? 들어봐서 가장 좋은 거는 번쩍번쩍! 잉, 칼부기스.
한번 가볼까?
이거 그냥 명치는 게 나아 보이는데? 왜냐면 상대방 굳이? 어차피 나 지금 폭군모씨도 있는데?
한번 가볼까?
왜냐면은 그거 있을 수, 그거 태고의 비룡 충분히 들고 왔을 수 있거든.
맞추며 가보신
그래가지고 방어도 쌓는 거 봐. 칼부 한 번 더. 이거 그냥 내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, 내가 봤을 땐. 지금 아니면 타이밍 또 계속 애매해서 낼 수 있을 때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근데 이거 모씨 쓰고 싶다. 막 칼부 모씨 하고 싶다. 아, 지금 하자. 지금 해야 돼. 아무리 봐도 지금 해야 돼.
한번 가볼까?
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건 지금 해야 돼. 아무리 봐도 해야 돼. 다른 거 나오면 이걸로 그냥 찢으면 되고.
도끼를 휘두를 시간이.
박밀 없니? 박밀 없으면은 힘들걸. 박밀이 없네. 박밀이가 없어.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. 괜찮네. 기습 쓸 거잖아. 기습하고 몸으로 찍을 건데 그럼 여기다 해야 되네.
한번 가볼까?
꽝! 마격은 그쵸, 마격 두 개 다 썼어요 아까.
난투 있어? 어. 갓덩이, 갓덩이, 갓덩이.
이건 어떨까?
물밥하고 3, 6. 아, 킬각이 안 나오네. 킬각이 안 나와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더는 기다릴 수 없다. 내 무기 맛 좀.
빨리 선택해. 한번 가볼까?
칼부 절개 물밥을 했을 때 킬각이 안 나왔어. 그래서 아버지를 골랐어. 8승 1패 개꿀. 뗀석기는 강력하다.